세금 때문에 고민하는 대표님께 절세 공약집을 무료로 드립니다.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프로젝트 사내근로복지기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절세는 대표님들의 권리입니다. 자, 정확히 지금부터 삼십 일 남았습니다. 정확히 삼십 일 이내에 모든 걸 끝내셔야 한다. 그렇죠? 사업주가 기업 이익의 일부를 출연하여 회사와는 별개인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을 설립하고 그 기금을 관리, 운영하여 근로자의 생활안정과 복지 증진을 위한 복지사업을 시행하는 제도가 사내근로복지기금이다. 자, 장점. 근로자 측면과 사용자 측면이 있어요. 그런데 아까도 계속 설명을 드렸듯이 근로자 측면에서는 근로소득 외에 추가적으로 소득 발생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고, 사용자 측면에서는 실질적인 임금 인상 없이 근로자에게 복지 혜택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대표님들과 지금 여기 앉아 계시는 대표님들이 어디에죠? 사용자 측면이잖아요. 그러면 실질적 임금 인상 없이 근로자에게 복지 혜택 제공이 가능하다라는 건 뭐예요? 퇴직금 인상 없이 복지 혜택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급여나 상여를 올려주게 되면 근로자분들이 기본급이 올라가는 거죠. 통상임금이. 그러면 나중에 퇴직금도 많이 줘야 합니다. 그렇죠? 이게 요점이에요. 사용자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리고 복지기금의 법적 근거. 아까 이제 이창환 박사님께서 막 법, 뭐 몇 조 몇 조 막 설명하셨잖아요. 그게 요겁니다. 법인세법 시행령 제십구 조 손비의 범위. 손비라는 거는 비용 처리라는 거예요. 비용 처리. 법인에서 썼다. 돈을 썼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내근로복지기금, 공동근로복지기금, 요 근로복지기본법에 따른 사내근로복지기금에다가 출연하는 금액은 모두 손비 인정을 받을 수 있다. 몇 프로? 백 퍼센트. 그게 이십일 년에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요거는 이제 우리 개인 사업자 대표님들과 병원 원장님들에 해당하는 거예요. 소득세법 시행령 제오십오 조 사업소득의 필요 경비의 계산이라는 거죠. 지진 났나?
음, 지진 났나 봐요. 자, 필요경비의 계산이라는 거는 개인 사업자가 어딘가에 돈을 썼을 때 필요 경비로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거죠. 네, 그게 여기 사내근로복지기금에다가 출연을 하면 필요 경비를 인정을 해준다. 몇 프로? 네, 백 퍼센트. 법이 바뀐 거예요. 이렇게. 법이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자, 설립 절차. 설립 절차는 원래 이제 좀 더 길어요. 긴데 제가 함축해서 중요한 것만 해놓은 거고요. 처음에 의결을 합니다. 사내근로복지기금 설립준비위원회를 개최를 해요. 몇 명이 모여서 개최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고용노동지청에 사내근로복지기금법인 설립인가를 신청을 해요. 설립인가 신청을 하게 되면은 인가증이 그 주소지, 해당 주소지로 날아오게 됩니다. 그게 며칠 걸린다? 아무도 모른다. 빠르면 일주일, 길면 한 달, 이 주, 삼 주, 모릅니다, 이거. 그런데 어렵진 않아요. 인가 신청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나와요, 인가는. 그런데 두 번째, 법원 등기소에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 설립 등기가 들어가요. 등기가 들어가는데 아까 이창원 박사님께서 설명하셨던 이 오늘은 이 등기관한테 갔더니 이걸 빼라고 하고, 오늘은 이 등기관한테 갔더니 또 넣으라고 하고, 뭐 진짜 자기가 왕인 거예요. 내가 왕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내 말을 들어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잘못 걸리면 한 달 넘게 걸릴 수가 있어요. 한 달 넘게 걸릴 수가 있다. 그래서 법인 등기부 등본을 수령을 합니다. 어찌어찌 했어요. 했어요. 했는데 세무서로 이제 들어가요. 사내근로복지기금은 비영리 법인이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이 아니라 고유번호증이 나옵니다. 그래서 설립신고를 하고 고유번호증을 받아야 되는데 여기에 문제가 뭐냐. 세무서에 들어갈 때 우리가 다 이제 법인 설립을 해보셨으니까 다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표님이시겠죠? 법인 설립을 할 때 사업자 등록증을 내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뭐 정관, 뭐 신분증 등등등 다 있어요. 인감도 있어야 되고 다 있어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임대차 계약서.
다른 건 그냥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임대차 계약서는요, 만약에 우리 사업장이 우리 사업장이 임대를 해서 쓰고 있는 사업장이다 라고 하면은 반드시 그 임대를 해준 주인한테 동의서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간혹 그 동의를 안 해주는 분들이 계세요. 국가기관이라던가 아니면 애초에 좀 임대를 싸게 들어갔는데 너네가 뭔데 여기다 법인을 또 만들어? 하면서 안 해주는 경우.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안 해준다? 여기서 임대차 계약서가 없어요. 아, 그러면 주소 바꿔서 임대차 계약서 쓰면 되지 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서 여기로 다시 갑니다. 여기로 다시 등기해야 돼요. 주소 변경 등기. 그럼 또, 또 시간이 걸리죠. 또, 또 인가증 해야 되고 도돌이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뭐라고 했죠? 두 달 반 정도 걸린다. 근데 지금 시작했는데 만약에 마지막 단계에서 이게 걸렸다. 그럼 올해 안에 설립 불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결정을 빠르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근데 이게 요즘에 문제가 되고 있냐라는 거죠. 예전에는요. 예전에는 여기서 인가증 나왔어요. 오, 나왔어. 그리고 등기, 여기가 조금 이제 오래 걸리는 거죠. 뭐 이게 딴지를 걸거나 그런 건 아닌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딱 가서 뭐, 아이, 그거 이렇게 해서 한 거예요 하면 끝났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 임대차 계약서 주인 동의서 없으면 안 됩니다라고 하는 게 지금 설립 열 개를 하게 되면은 그 중에 아홉 개는 여기서 태클이 들어온다. 세무서에서 임대차 계약서 가져와라, 전대차 계약서 동의서 가져와라 라고 해서 태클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그 주인분께서 안 해주신다? 그럼 처음부터 다시. 자가면 상관이 없죠. 그냥 내가 임대차 계약서 써서 주면 되니까. 그렇죠? 근데 상관없는데 이제 서울 근교에서 운영 사업을 하시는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임대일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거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병원 공동근로복지기금 설립하는데 네 달 걸렸어요. 네 달. 요거 때문에. 다 해서 열심히 해서 갔어요. 요거 진짜 빨리 나왔어요. 일주일 만에 나왔고 쭉 갔어요. 근데 여기서 걸린 거예요. 그러면
여기 법인 설립해서 운영하고 있는 회사 이 기금 설립을 하는 건데도 또 주인의 영향을 받아야 이해가 좀 안 되네요.
네, 그럼요. 네. 네, 받아야 됩니다. 네, 그거는 여기에다 물어보셔야 됩니다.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주인이 허락하면 몇 개를 내도 상관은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도돌이표 해서 다시. 그러니까 결국에는 설립이 끝날 때까지 네 달이 걸리더라. 그 다음부터는 반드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국가기관, 국가 이제 연구소가 또 그렇게 국가기관에서 임대를 해서 하고 있는 곳들 있잖아요. 거기는 진짜 또 복불복이에요. 해주는 데도 있고 안 해주는 데도 있고. 음. 근데 또 국가기관에서는 임대를 해준 게 국가다 보니까 이게 그 관리를 하는 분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자기한테 책임을 넘기면 안 되니까 그냥 안 된다라고 해버리거든요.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소호 사무실을 얻어가지고 소호 사무실에 주소지를 내고 한다. 굉장한 팁입니다, 이거. 소호 사무실에 적으세요. 소호 사무실, 예, 한 달에 오만 원, 칠만 원 주소지를 쓸 수 있는 사무실입니다. 아시겠죠?
주소가 달라도 상관없네요.
네네, 주소가 어디가 됐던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네, 그리고 기금 법인의 이름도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 법인 이름이 아이피에스야.
기금은 따로 법인이고.
그럼 아이피에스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아니고 사랑해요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 이렇게 가도 돼요.
전혀 다른
네, 전혀 그냥 그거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중요한 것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라서, 예, 그런 사소한 것들은 다 마음대로 해도 됩니다. 네?
집,
뭐가요? 안 되죠.
집 안 돼요?
네, 안 되죠. 법인이잖아요. 법인은 진짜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비영리 법인인 것 뿐이죠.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도 일단은 그냥 그 대기업들 이렇게 복지기금 법인을 살펴보면은 일부는 비영리 법인이라고 되어 있고 일부는 그 투자 자문 법인 이렇게 되어 있는 회사들도 있어요. 투자 자문 법인. 그러니까 그 회사 같은 경우에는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에서 어떠한 수익 운영을 그런 투자나 이런 걸로 하고 있는 거죠. 뭐 이거는 복잡한 얘기니까.
대표자 이름도
대표자는 대표자가 보통은 합니다. 네네네. 그래서 그게 이제 뒷부분에, 자, 복지기금 설립의 고려 요건. 이제 요, 요거가 이제 굉장히 안 되는 회사가 많아요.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을 설립을 하려면요, 사용자 측, 대표님 측에서 이사 두 명, 감사 한 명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근로자 측에서 이사 둘, 감사 한 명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사용자 측에는 등기 임원분들이 들어가면 돼요. 어차피 등기 임원분들은 혜택을 못 받습니다. 근데 근로자 측을 선정하기가 굉장히 애매한 회사들이 있어요. 근데 애매한 회사들이 있어요까지만 얘기하면 세미나가 아니죠. 자, 개인 사업자의 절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출연금 백 퍼센트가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니까, 그렇죠? 종합소득세가 절세가 되죠. 그리고 고유 목적 사업의 팔십 퍼센트가 소진이 가능하다. 근로자의 세제 혜택을 복지해준다. 증여세, 비과세, 사대보험 절감, 임금 보장 가능. 여기 보면 여기 까만 친구들이 있고 이렇게 좀 회색인 친구들이 있잖아요. 모두 다 해줄 필요는 없다라는 뜻입니다. 누구는 복지를 해줄 수도 있고, 어, 뭐 속담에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하는데 미운 놈은 안 줄 수도 있고, 그렇죠? 자, 가장 애매한 게 뭐냐면 복지기금이 모든 직원에게 균등하게 하면 안 돼요. 그런데 모든 직원에게 공평하게 기회는 줘야 돼요. 애매하죠? 애매해요. 그래서 제가 있는 겁니다. 개인사업자 절세. 근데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개인사업자는 이걸 만들 필요가 없다. 법인으로 가면 되니까. 절세 때 절세라고 하면 절세면 법인 전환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대표님들, 모든 대표님들 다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내근로복지기금에서 어떤 방식의 돈이 운영이 됐을 때 절세가 되는 효과가 있냐라는 거죠. 그러면 A, A 회사에서 직원한테 급여를 천만 원씩 준다. 연봉이 일억 이천이죠. 그리고 이 직원분께서 학원비를 매달 삼백만 원씩 지출을 하고 있다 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사실상 이 A 회사의 이 직원분의 세금은 요 일억 이천으로 계산을 하죠. 그래서 총 부담 세액이 약 사천만 원 정도. 법인에서 사대보험 부담하는 것까지 해서.
그리고 요거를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해보는 겁니다. 다르게. 그럼 회사에서는 급여를 칠백만 원만 주고요. 그리고 회사에서 복지기금으로 출연한 금액을 가지고 학원비로 삼백만 원을 지급을 한다. 매달. 그랬을 때 이 직원분의 종합소득세 계산은 팔천사백만 원으로 하는 거죠. 왜? 요거는 다 비과세 항목이니까. 그랬을 때 총 부담세액이 이천오백만 원 정도로 줄어든다 라는 거죠. 그랬을 때 개인이, 개인이 이득을 보는 거는 약 천이백칠십만 구천오백오십 원의 이익을 보는 거고, 회사는 여기서 요 나가는 게 아니고 요것만 나가니까 건보료가 줄어들죠. 회사에서도, 회사 부담분이 회사에서도 약 이백, 이백칠만 구천 원의 이득을 본다. 그래서 총 합계는 천사백칠십팔만 팔천오백오십 원의 절세 효과가 있다. 이거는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구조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분리를 안 한, 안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 지, 이 직원의 급여가 천만 원인데 갑자기 야, 사내근로복지기금이라는 좋은 게 있대. 너 이제 월급 칠백만 원만 하고 내가 급여에서, 아니, 복지기금에서 삼백만 원씩 줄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음. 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죠. 안 되지는 않아요. 근데 분명히 지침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 하지 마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게 뭐냐면, 하지 마세요라고 지침은 나와 있지만 하지 이거를 했을 때 페널티가 없다라는 거. 그런데 만약에 이런 방식으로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요, 백 퍼센트 조사 맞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언제 활용을 하느냐? 연봉 협상을 하게 될 때, 연봉 협상을 하게 될 때, 아, 그럼 우리 회사에는 사내근로복지기금이라는 좋은 제도가 있으니까 그쪽에서 보존을 해주는 방향으로 가는 건 어떨까요? 그렇죠? 대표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겠죠. 네.
자, 그러면 이 보존을 어떻게 하느냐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절세 효과를 딱 보면 원장님들 평균 조금 작은 병원들 평균 한 팔억 정도 사업소득으로 잡혀요. 그리고 평균 급여 페이닥터가 다섯 명 정도 있다라고 하면 팔억 사업소득이 있으면은 세금 삼억 삼천만 원 정도 냅니다. 종합소득세. 그리고 삼억 삼천만 원 냈죠, 세금. 삼억 삼천만 원 내고 남은 금액이 사억 칠천이죠. 근데 여기서 내가 보존해 줘야 될 게 이억 천육백이에요. 최종적으로 나는 이만큼의 사업소득이 있는데 최종적으로 나한테 남는 돈은 이억 오천사백. 그런데 삼억을 출연을 하고 오억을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면 세금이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나한테 삼억 천만 원이 일단 남아요. 그런데 이거보다도 이미 약 육천만 원 정도 더 남아있는 거죠. 육천만 원이 절세가 된 거죠. 그런데 여기 뭐가 있냐. 복지기금에서 다 이 보존액을 지급하고도 팔천사백만 원이 복지기금에 남아있다라는 거죠. 결정적으로는 내가 남아있는 것 자체가 삼억 구천오백만 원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억 사천만 원 정도 더 남는다. 그만큼의 절세 효과가 굉장히 크다. 그래서 병원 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방식으로 절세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법인 사업자 말씀을 해드릴게요. 법인 사업자는 딱 세 가지. 법인세 절세하는 거, 그 다음에 비상장 주식가치 조절, 잉여금 처분, 지배구조 변경, 가업승계인데 굉장히 짧게 설명드릴게요. 자, 사내근로복지기금 운영 사례 상장사. 상장사 볼까요? 아까 저희가 계속 설명드렸을 때도 이게 갑자기 사내근로복지기금이 짠 하고 나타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경동제약 자사주 십만 주 사내근로복지기금 기부 출연, 자사주, 주택금융공사 사내근로복지기금 잔고 백억 돌파, 케이티 이천십팔 년 사내근로복지기금의 삼백칠십육억 증여, 그런 게 있죠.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건 요 경동제약이죠. 이천십오 년에 자사주 십만 주 출연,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 사내근로복지기금 출연 목적 자사주 삼만 주 처분, 사내근로복지기금 출연 목적 십이억 규모 자사주 처분, 이천십팔 년 십오, 십칠, 십팔 계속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뭐죠? 이게 자사주는 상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비상장 기업들도 똑같이 갈 수 있다. 무엇을? 자사주를. 무엇을? 기부를. 무엇을? 자사주 목적으로, 사내 근로복지기금 출연 목적으로 자사주를 할 수 있다. 이런 공부를 많이 하시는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감이 확 오셨을 거라 믿습니다. 지금 이익소각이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저는 하고 있지만. 그래서 경동제약을 주시해야 된다. 자, 법인세 절세 되게 단순하죠. 올해 안에 설립을 해가지고 올해 안에 출연을 한다. 그러면 기금 출연 백 퍼센트 비용 처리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법인소득이 예를 들어서 삼십억이다. 그럼 삼십억 신고를 하게 되면은 법인세가 육억 삼천팔백만 원이 나와요, 원래. 그런데 오억을 출연을 했다. 그럼 백 퍼센트 비용 처리 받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십오억을 법인세 신고를 한다. 그러면 오억 이천팔백으로 약 일억 천만 원 정도의 법인세를 절세를 할 수가 있다. 너무 쉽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절세는 대표님들의 권리입니다. 자, 정확히 지금부터 삼십 일 남았습니다. 정확히 삼십 일 이내에 모든 걸 끝내셔야 한다. 그렇죠? 자, 오늘 긴 강의 들으시느라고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제가 굉장히 많이 공개를 하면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공개 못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까 별표 해놓은 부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어, 오늘 후기 잘 남겨주시면 어, 다음 세미나 때 조금 더 발전적인 세미나로 대표님들께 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부 강의를 했던 저는 정엘 기업연구소, 그래서 씨유의 빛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서진우 본부장이었습니다. 자, 오늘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제 강의장 사용 관계로 만약에 질문이 있으신 대표님들이 계시면 끝나고 어, 개인적으로 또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금 걱정 없이 자산을 늘리는 대표님이 있는 한편 평생 모은 자산이 세금 때문에 절반으로 줄어드는 대표님도 있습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까요? 세금 지식의 차이 때문이 아닙니다. 회사가 실적이 없기 때문도 아닙니다. 물론 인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그것은 특별한 정보와 실행력의 차이 때문입니다. 사실 큰 자산을 소유한 분이나 존경받는 가업승계를 이룬 회장님들, 세금 걱정 없이 노후를 즐기는 자산가들도 모두 특별한 절세 솔루션을 활용했습니다. 십칠 명의 전략세무사와 만 개 이상의 솔루션 경험을 통해서 성공적인 절세 솔루션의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대표님도 행복한 자산가가 될 수 있습니다. 씨이오를 위한 절세 솔루션 상담은 지금만 무료로 신청이 가능합니다.